안녕하세요. 금양주주님들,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입니다. 주식시장은 불장이라고 난리인데 정작 내 계좌는 파랗게 질려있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실제로 개인 투자자들의 절반 이상이 손실을 보고 있다고 해요. 그 중에서도 금양을 비롯한 2차전지 종목에서 큰 손실이 발생했다고 하는데요. 왜 이런 현상이 벌어졌을까요? 아니, 누가 바람을 계속 잡았을까요? 답은 알고 계시죠? 놀랍게도 NH투자증권의 분석 결과 국내 개인 투자자 중 54%가 평균 930만 원 이상의 손실을 기록 중이라고 합니다. 특히 40, 50대 저와 같은 중년층 투자 성적이 가장 부진했고요. 60대 이상, 70대, 80대 이 어르신들의 손실액이 가장 컸습니다. 이 손실의 핵심 종목 중 하나가 바로 금양입니다. 포스코 홀딩스, 카카오, 에코프로비엠 등과 함께 손실액 비중이 높은 종목으로 언급됐는데 다른 포스코 홀딩스나 카카오 비해서 시가총액이 말도 안 되게 훨씬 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실액 비중이 높다. 이건 2차전지 섹터가 급등하던 시기에 많은 주주님들이 고점에 매수했기 때문이다. 그때 거의 몰빵을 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풀이됩니다. 소위 말하는 이 주식 유튜버들, 바람잡이들 2023년, 2024년 2차전지 더 간다, 물반 고기반이다, 더 사야 한다 외쳤습니다. 그렇다면 2차전지 끝난 건 아니죠. 최근 들어서 이제 시작하고 있잖아요. 하지만 과거와는 다른 접근이 필요합니다. 과거에 묻지마 투자는 위험해요. 이제는 옥석 가리기가 필수인데요. 투자 전에 반드시 기업의 펀더멘탈, 즉 실적, 기술력, 성장 전략, 재무 건전성 등을 꼼꼼하게 분석을 해야 합니다. 또한 전기차 chasm이나 LFP 배터리 부상, ESS 시장 성장 등 산업의 변화하는 이 트렌드, 메가 트렌드 얼마나 잘 대응하고 있는지도 중요해요. 비단 2차전지뿐만 아니라 반도체, 에너지 다 마찬가지죠. 그럼 우리 금양주주님들 어떤 부분을 놓쳤을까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 한 주주님 댓글을 아직 잊지 못합니다. 7억 원이 넘는 7억 원 가까이 노후 자금을 몰빵하셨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제가 조금만 더 빨리 유튜브를 시작했다면, 아니 그분이 조금만 더 빨리 제 영상을 좀 보셨다면 손실을 좀 방지할 수 있지 않았을까. 많은 주주님들이 3월 21일 정지 전 그래도 제 영상 보고 많이 파셨어요. 이건 팩트입니다.
근데 더 많은 분들이 삿된 것을 믿었습니다. 단순히 2차전지 이 테마만 보고 투자를 했어요. 추종자들이 많은 사람이 권위를 믿고 따랐다는 거죠. 지금부터 철저한 분석과 그리고 분산 투자 원칙을 지키며 현명하게 투자를 해야 되는데 너무 늦었을까요? 몰빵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요. 근데 아직 저는 늦지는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금양 주주님들 중 많은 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최근에 제 인사이트 꾸준하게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문자로 단기 급등주 종목도 보내드리고요. 하반기 매집주 종목도 꾸준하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제 직통번호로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계속 공유를 해드리고 있었어요. 10월 전에도 마찬가지고 10월 달에도 우린 PTS부터 이렇게 종목 문자로 지금 계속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스노우볼 효과라고 하죠. 복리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종목 매도 이후로 다음 종목 갈아탔고요. 또 매도 이후로 갈아탔고 이렇게 종목을 다 교체로 갈아탔어요. 그러면 투자금 소액만, 예를 들어서 그냥 100만 원으로 시작을 한다고 하더라도 투자금 100만 원으로 시작해도 이 복리로 만약에 스노우볼 효과가 극대화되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800만 원 넘는 요 자금을 100만 원에서 만들었다는 거죠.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800만 원으로 1000만 원, 2천만 원, 1억까지 이제 시간이 만들어주는 거예요. 물론 시장도 받쳐줘야겠고 시장이 좋든 안 좋든 이 시장의 테마, 순환매라고 하잖아요. 수급이 몰리는 섹터를 제가 미리 알면 충분히 가능하다. 예전 영상에서 이 재료 분석하는 방법도 제가 다 알려드렸잖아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설명이나 댓글 고정해 보면 이렇게 문자 보내실 수 있는 링크와 설문 링크도 같이 나와 있습니다. 위에 링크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은 링크 터치하시면 제 개인 직통번호로 문자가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어요. 전송 버튼 누르는데 2, 3초밖에 안 걸립니다. 그리고 여기 QR코드에 카메라만 갖다 대셔도 요 문자 링크를 바로 띄울 수 있어요. 그냥 전송 버튼 요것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아래 제 직통번호로 금양 아니면 하고 싶은 이야기 같이 적어서 보내주셔도 되고요. 아직 기회는 남아 있습니다. 저도 구독자분들 더 늘리기 위해서 최소한 10,000명은 넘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무료로 문자 다 보내드리고 있고요. 금양에 혹시라도 나중에 핵심 내용이 나온다거나 할 때도 가장 빠르게 제가 전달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시고 여기 문자 링크 터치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구독 딱 하나만 받을게요. 구독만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기 급등주부터 하반기 ten bagger 갈 수 있는 종목 순차적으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번 주 아마 분기보고서가 나올 겁니다. 분기보고서 나오는 대로 다시 한번 분석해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